세상에, 두 분께서 이렇게 직접 찾아와 주시다니. 저 공허 분쇄자들이 제 기지를 두들겨 패고 있습니다. 이대로는 오래 못 버틸 겁니다. 저놈들을 직접 처리하고 싶지만 전 기지에 난 화재를 진압하는 것만으로도 벅차네요. 이 요새가 무너지기 전에 저 분쇄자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하하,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분쇄자 한 놈이 곧 나타날 겁니다.
광물 부족함.
난 살아있다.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이 무리는 약하다.
대군주 더 부족함.
무너질 거다.
광물 더 필요함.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부족. 받아들일 수 없는 명령임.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군단이 진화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첫 번째 분쇄자가 나타났습니다. 주 목표는 놈을 처치하는 겁니다. 서두르십시오.
죽인다, 뜯는다, 파괴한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광물 부족함.
텔레빅이 함께한다.
광물 충분치 않음. 광물 더 필요함. 진화 완료. 광물 부족함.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나와라,
공격받고 있음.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대군주 부족.
나와라, 벌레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대군주 더 생성해야 함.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
광물 충분치. 변이 광물 부족함.
예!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나와라, 벌레야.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죽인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유전자 변형됨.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적의 의식 은폐 중이다. 탐지기가 필요하다.
나와라, 벌레야.
변이 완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공허 분쇄자를 격퇴했습니다.
유전자
저기요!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대군주 더 필요함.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라.
대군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진화 완료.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공허 분쇄자를 쓰러뜨렸습니다.
동맹 병력이 전투 중임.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나와라, 벌레야.
공허 분쇄자들이 요새 천장에 구멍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 말은 즉 상황이 안 좋단 말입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싸워라, 레벡.
진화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변이 완료. 광물.
저거 보이십니까? 대천사입니다. 놈들이 사용하기 전에 파괴하면 좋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분쇄자들이 도착한 것 같습니다. 놈들을 공허로 돌려보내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동맹 기지 공격받고 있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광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난 살아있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놈들이 요새에 엄청난 공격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 놈들 그만둘 생각이 없나 봅니다. 요새가 거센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을 즉시 제거하십시오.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요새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누가 가서 저 공허 분쇄자 좀 처리해 주시면 아주 고맙겠지 말입니다.
죽을 각오로 지켜라. 너희에게 선택의 여지는 없다.
공허 분쇄자가 이제 3마리밖에 안 남은 것 같습니다. 이 숫자를 0으로 만들 시간입니다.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나와라, 벌레야.
군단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공허의 어미 벌벌을 파괴해라.
군락지가 직접 공격받고 있음.
이제 두 마리 남았습니다. 다 쓸어버리시죠, 사령관님.
군락지가 병력이 공격받고 있음. 군락지가.
군단이 승리했다. 계획대로야.